아, 금방 열리네요. 음, 잠깐 물 마시고 왔는데. 자, 어사일럼 스토리텔링 코스터라는 거를 열었고요. 열어보니까 뭔가 공원에 들어가기 위한 줄이 열자마자 사람들이 바로 들어오는데, 예, 바로 폐장했습니다. 못 들어오게. 들어오면 렉 걸리니까 너네들. 자, 공원 전체 분위기가 약간 섬이네요. 음, 섬 느낌의 나무로 그냥 대충 이렇게 감싸놨고, 음, 약간 병원이니까 밤으로 보는 게 맞겠죠? 왜 날씨를 이렇게 낮으로 해놨을까? 오전 한 시. 어, 가장 뭔가 무서워지는 시간. 아, 여기 조명 좀 터지는 게 무시무시한데요. 어, 뭐야, 뭐야. 오, 잠깐만, 목매단 귀신인가? 뭐야, 뭐야, 이게. <laughs> 어, 깜짝이야. 목매단, 목매단 귀신이 있어요, 여러분. 어, 병원에 목매단 귀신들이. 어, 이거 약간 조금 소름 돋는 장치. 어사일럼. 이렇게 간판 있고요. 이쪽에는 뭐 없네요. <laughs> 아, 뭐야, 갑자기 뜬금없이 목매단 귀신이 있어, 왜. 자, 이제 슬슬 들어가 볼까요? 근데 이 텐트는 뭐지? 여기서 처음 출발할 때 캠핑 치는 건가? 음. 자, 이제 들어가 볼게요. 자, 입구. 입구도 불이 이렇게 깜빡깜빡거리게 해놔가지고 약간 으스스한 분위기 나도록. 참고로 이건 저거죠. 이제 그 특별 입장권. 이제 빨리 들어갈 수 있게 해주는 그 입장권을 쓸 수가 있는데, 그거 길을 이렇게 제가 만들어 놨네요. 그러니까 일반 길은, 아, 아, 일반 길이 이쪽이고, 이제 특별 입장권을 안내소에서 사면은 여기로 바로 들어갈 수 있게, 이제 빨리 들어갈 수 있게 해주는 건데, 자, 라이브라고 써 있고, 음, 굉장히 뭔가 혈흔 느낌이 나게끔 한 것 같은데 생각보다 어, 괜찮네요. 이것도 어, 느낌이 괜찮아. 자, 일단 문을 이렇게 해놔가지고 못 보이게, 예, 볼 수 없게 되어 있고요. 어, 바게스트 써가지고 보자. 일단 닫은 다음에 길이는 되게 짧아요. 어, 길이가 오백 미터밖에 안 돼. 길이 오백 미터짜리에 수치도 그냥 전향이고, 길이가 오백 미터고 지속기간이 백칠 초거든요. 예, 일 분 사십 초 정도 밖에 안 되기 때문에 금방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음악이 있던가 이게? 아, 올드 헌트라는 음악을 써놨네요. 음, 올드 헌트라는 음악이 있고, 음, 채팅만 보면 사람 세 명 있는 것 같다고요? 저희 채팅창에는 사실 성인들이 많아가지고 귀찮아서 채팅을 잘 안 쳐요. 바로 타봅시다. 뭐야 뭐야 지금 출발한 건가 그새? 뭐야 뭐야 깜짝이야. 오, 귀신도 나오고. 야, 이거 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? 오, 여기 뭐죠? 서재가 보입니다.
야, 이 분위기가, 저 귀여운 친구는 뭐지? <laughs> 참, 눈이, 눈이 빨간색이랑 노란색인데, 예, 뭐 하는 친구죠? 굉장히 귀엽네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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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이러고 끝이라고? 아이, 처음부터가 아니네. 아이, 잘못됐네요. 처음부터가 아니야, 처음부터가 아니야. 다시 볼게요. 아, 여기서부터네. Help me, help me. 오. 오, 목 매달아 죽었어. 또, 또. 야, 이게 뭐야. 여, 여기는, 오. 야, 이런 효과도 있었어요? 오. 어, 이거 굉장히 좀 섬뜩한데? 저기 무슨 시체 같은 것도 보이고, 피도 흐르고. 음. 오. 얘 또 미친듯이 웃는데? 무슨 인형의 방 같은 것도 있고요. 이 안에는 또 뭐지? 아무것도 안 보여. 삼. 숫자 삼, 삼에서 이제 뭐가, 뭐야? 이 안 나오나? 여긴 또 무슨 뭐 악마 소환진, 이거 둠도 아니고 뭐야 이거는? 데드. 오. 어, 여기 분위기 좋다. 여기는 뭐 하는 동네지? 저건 잘 모르겠고. 밧줄 이렇게 그냥 보이고요. 또 뭐 없나? 아, 여기서부터였구나, 우리가. <laughs> 되게 귀엽네요, 이제 보니까. 무슨 뭐 유령 불빛 같은 것도 보이고. 근데 제목에 스토리텔링 코스터라고 써놓은 것 치고는 딱히 스토리텔링은 없는 것 같은데요. 음. 무슨 책은, 책같이 보이는 저거는 무슨 의미인지도 잘 모르겠고. 근데 건물 안에 이렇게 되게 진짜 그 오래된 병원 같은 느낌 나게 인테리어는 굉장히 잘했어요, 보면은. 이러고 끝. 이러고 끝. 음. 되게 간단해요. 수치가 왜 낮은지는 대충 알 것 같아요. 그냥 이러고 끝인데, 어, 너무 심플하네. <laughs> 딱히 뭐 리뷰라고 해야 되나, 리뷰하기도 조금 애매한, 어, 내 뒤에 있긴 뭐가 있어. 아무것도 없어요. <laughs> 어사일럼인데, 자, 이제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한번 타볼게요. 아, 근데 분위기는 되게 좋은 것 같아. 조금 더 길게 이렇게 만들었으면은 더 재밌었을 것 같은데 그게 조금 아쉽네요. 음.
자, 이러고 끝이에요. <laughs> 뭔가 처음에 기대를 많이 저기 실망스럽게 하는 굉장히 심플한 공원인데 어... 뭔가 딱히 할 말이 없다. 되게. <laughs> 그 낮으로 보면은 그냥 그래도 조금 이제 그냥 좀 뭘까 약간 폐교 느낌 난다고 해야 되나? 어, 문 닫은 학교 같은 느낌 또 조금 나긴 나는데 그냥 전체적으로 예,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사실 스토리텔링 코스터라고 얘기해 놓은 것 치고 딱히 스토리는 느껴지지 않는다 이런 정도. 예, 그냥 아 그냥 조금 무섭게 잘 해놨네, 예, 이런 느낌의 그냥 어사일럼이라는 공원이었습니다.
It's time to blink and wink to the girl with the glamorous things. We feel like nightclub kings.